서주세요.
안녕하세요.
정면부터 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예.
네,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손 한 번만.
이쪽 이쪽으로 오세요.
네.
여기 잠깐 계시다가
하트 한 번만 해주겠어요. 정면 보고 하트. 네.
너무 굳었으면 웃어주세요. <laughs> 네, 차주영 배우님 모시고
두 손으로 하트도 좀 부탁드릴게요. 예.
아니 끝나고 나서.
네, 감사합니다.
잠깐만 대기, 대기해 주시고요.
네, 잠시만요.
차주영 배우님. 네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차주영 배우님입니다. 네.
정면부터 보실게요. 정면.
같이 찍으실 거예요?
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손 한 번만. 네. 자, 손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손 하트. 네, 정면 봐주세요. 정면. 이쪽 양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.
이쪽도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같이 한 번만 찍을까요?
배우님 같이 다정하게.
네, 정면부터 볼게요. 여기부터. 감사합니다. 네, 네, 두 분 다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네, 살짝 미소 부탁드릴게요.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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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자, 저기 그 촬영 감독 이사장님이랑 대회장님이세요. 올해 사십삼 회 같이 들어가 주세요.